국제 유가와 원자재 가격 폭등에 따른 아우성이 충북 곳곳에서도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파업을 선언한 레미콘 기사들은 거리로 나섰고 버스업계는 추가 감차 위기에 몰렸습니다. 시내버스 준공영제를 시행한 청주시는 오른 기름값을 메우느라 세금 70억을 더 쓰기로 했습니다. 심충만 기자입니다.
3년 만에 운송단가 협상을 앞둔 청주권 레미콘 기사들이 총파업을 선언하고 거리로 나왔습니다. 때마침 유가와 원자재가 폭등이 레미콘 원가 부담으로 이어져 제조사와의 협상이 쉽지 않아졌다는 게 파업의 이유입니다. 세종시 수요 등으로 레미콘 공급사가 밀집한 청주는 운송단가도 인접 시도보다 10에서 20% 낮아 이대로 더는 못하겠다고 뜻을 모은 것입니다. 파업도 무기한이라 국제 유가와 원자재가 폭등의 불똥이 청주권 레미콘 운송 차질로도 이어지게 됐습니다.
제조사들은 더 어려움에 봉착해 있어 우리 운송비 올려주는 데는 더더욱 안 주는 개념이 아니라 이제는 못 줄 수밖에 없는 개념에 다다랐습니다.
2년 넘게 코로나 때문에 전체 차량의 3분의 1, 150대를 세워뒀던 충북 시외버스 업계는 차를 더 세워야 할 판입니다. 폭등한 기름값 때문에 운행하면 적자만 더 커져 공공성 때문에 겨우 남겨둔 비수익 노선은 당장 한 달 버틸 여력도 남지 않았습니다. 운임을 올리거나 노선을 바꾸는 건 정부와 지자체의 몫이라 지원 없이는 줄 도산 위기입니다.
코로나 2년이 준 그 어떤 그 데미지가 우리가 기초 체력이 하나도 없는 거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유가 인상까지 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주머니가 다 비어서.
연료비 급등의 직격탄은 시내버스도 마찬가지. 준공영제로 손실을 보전하는 청주시는 지난달 운송원가 확정 이후 급등한 유가 상승을 다시 따져 올해 72억 원을 추가 편성하기도 했습니다.
월 한 10억 정도가 소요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제 유가 상승해서 6억이 추가 소요돼서 월 한 16억 정도가 소요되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. 현 상황대로 유지된다고 해서 연말까지 가는 상황을 고려한 겁니다.
현재 충북 주유소의 평균 경유값은 불과 한 달 만에 20% 오른 리터당 1,924원, 2,000원을 넘긴 주유소도 하나둘씩 등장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.